오늘 새벽 애플은 새로운 아이패드를 발표했습니다. M2 칩셋이 들어간 새로운 아이패드 프로와 십 세대 아이패드를 발표했는데요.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이번 아이패드를 고를 때 어떤 부분을 좀 중점적으로 봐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을 정리해봤습니다. 그럼 같이 보시죠. 이번에 나온 아이패드 십 세대는 엄청나게 많은 변화가 있는 제품인데요. 일단 디자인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. 기존에 홈 버튼이 있고 베젤이 넓은 디자인이었는데 이번 십 세대는 아이패드 에어와 비슷한 모습으로 완전히 탈바꿈했습니다. 기존 구 세대보다는 가로가 넓어지고 세로는 약간 짧아진 모습을 가지고 있는데요. 무게의 경우도 와이파이 모델 기준 일 그램 정도 더 가볍습니다. 그리고 드디어 유에스비 C 포트가 적용이 되었습니다. 이건 정말 많은 사람들이 기다렸던 부분이죠. 색상도 새로워졌는데요. 블루, 핑크, 그리고 옐로우와 실버로 총 네 가지 색상으로 나왔습니다. 전면에는 십 점 구 인치 Liquid Retina 디스플레이가 들어갔는데요. 기존 구 세대보다 좋은 디스플레이가 들어갔다고 볼 수 있고요. 화면 크기도 영 점 칠 인치 더 커졌습니다. 그리고 피피아이는 동일한데 해상도는 조금 더 높아졌고요. 터치 아이디는 그대로 남아있긴 한데 이게 전원 버튼에 통합된 방식으로 바뀌었습니다. 칩셋은 에이 십사 바이오닉 칩셋이 들어갔는데요. 이건 아이폰 십이에 들어간 칩셋과 동일합니다. 에이 십삼이 들어간 구 세대보다 씨피유는 이십 퍼센트 정도 빨라졌고요. Neural Engine의 경우 코어의 개수가 두 배 증가했는데 전체적으로 팔십 퍼센트 정도 더 빨라졌다고 합니다. 게임을 하거나 간단한 영상 편집 정도는 전혀 무리 없는 수준이고요. 전작에 비해서 성능 발전은 제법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카메라에도 변화가 있습니다. 일단 후면에는 십이 메가픽셀 카메라가 들어갔고요. 이것도 기존 팔 메가픽셀에서 업그레이드가 되었습니다. 전면 카메라는 화소는 기존과 동일한데 카메라의 위치가 달라졌어요. 가로형 카메라라고 해서 가로 모드를 했을 때 상단에 오도록 위치가 바뀌었습니다. 이건 처음 보는 카메라 위치인데 좀 특이했고요. 어, 실제로 사용했을 때 좀 더 편해졌는지는 제가 제품을 받아보고 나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액세서리를 보면 매직 키보드 폴리오가 새롭게 추가되었는데요. 이건 자석으로 아이패드를 고정하는 방식인데 키보드를 탈부착할 수 있습니다. 상당히 유용해 보이지만 가격은 만만치가 않아요. 이 매직 키보드 폴리오는 삼십팔만 원에 나왔습니다. 가격이 무시무시하죠? 참고로 이 키보드 같은 경우는 아이패드 십 세대만 호환 가능하다고 합니다. 또한 애플 펜슬의 경우 여전히 일 세대를 지원하고요. 개인적으로 이 세대가 지원이 안 되는 건 상당히 아쉬운 부분인 것 같습니다. 가격의 경우 이번에 아이패드가 새롭게 나오면서 새로운 제품뿐만 아니라 기존 에어나 미니에도 정말 황당한 가격 인상이 있었습니다. 일단 아이패드 십 세대는 육십칠만 구천 원부터 나왔고요. 기존 구 세대도 계속 판매 중인데 이전보다 오만 원이 올라갔습니다. 이전 구 세대에 비교한다면 이번 십 세대 같은 경우는 무려 이십삼만 원이 오른 셈인데요. 원래 구 세대까지만 해도 교육용이라고 해서 좀 저렴한 느낌이 있었는데 더 이상 저렴한 느낌이 들지는 않죠. 이번에 전체적으로 상당한 가격 인상이 있었는데요. 가격 얘기는 조금 이따가 다시 들려드리도록 할게요. 출시는 우리나라의 경우 아직 미정이고요. 미국과 같은 일 차 출시국은 시월 이십육일에 제품을 받아볼 수 있다고 합니다.
두 번째 제품은 M two 칩셋이 들어간 아이패드 프로입니다. 이번에 새롭게 나온 아이패드 프로의 가장 큰 변화점으로는 역시 M two 칩셋이 들어갔다는 점인데요. 기존에 들어가 있던 엠 원 칩셋도 충분히 고성능이었는데 이번에 성능이 더 좋은 칩셋이 들어간 거죠. 이렇게 M two 칩셋이 들어갔기 때문에 엄청나게 좋아진 느낌이 들긴 하지만 제가 이리저리 리서치를 해보니까 실제로 달라진 부분들은 많지 않았습니다. 대부분 전 세대의 기능을 이어받았다고 보시면 되는데요. 뭐 Face 아이디, 미니 엘이디, 그리고 카메라 같은 경우도 동일한 조리개 값을 가진 렌즈가 들어갔고요. 디스플레이 스펙 같은 경우도 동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. 미니 엘이디는 여전히 십이 점 구 인치에만 들어갔고요. 최대 밝기도 특별히 달라진 점은 없어요. 화면 사이즈는 십일 인치는 동일하고요. 십이 점 구 인치는 대각선 기준 영 점 일 센티미터 정도 커졌습니다. 이 외에도 매직 키보드 호환성이나 센서 같은 것들은 기존과 동일하고요. 최대 용량이 이 테라바이트인 점까지도 동일합니다. 그럼 어떤 점이 달라졌을까요? 일단 가장 크게 달라진 점으로는 역시나 M two 칩셋이 들어갔다는 점입니다. M two 칩셋이 들어가면서 지피유 코어는 두 개가 늘어났고요. 메모리 대역폭도 백 기가바이트 per second로 상당히 빨라졌습니다. 그리고 새로운 미디어 엔진이 들어갔는데요. ProRes 인코딩과 decoding 엔진이 추가되었습니다. 그래픽 작업을 하기에 좀 더 유리해졌다고 볼 수 있고요. 그리고 이제는 포케이 ProRes 동영상도 촬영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그렇지만 이 기능 역시 용량별로 제한이 있습니다. 가장 작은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모델에서는 포케이 촬영이 불가능하고요. 오직 삼십 프레임에 천팔십 피 영상만 촬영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기존에는 와이파이 식스를 지원했었는데 이제는 와이파이 식스 이를 지원합니다. 좀 더 빠른 속도로 인터넷을 사용할 수 있게 된 거죠. 또한 블루투스 오 점 삼을 이제는 지원하게 되었고요. 아무래도 이건 얼마 전 새롭게 나온 에어팟 프로 이 세대를 염두에 둔 것으로 보이긴 합니다. 그리고 새로운 기능이 하나 추가되었는데요. 애플 펜슬 hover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. 이제부터는 디스플레이에서 최대 십이 밀리미터 떨어져 있어도 아이패드가 이걸 인식해서 삼 차원으로 감지해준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애플 펜슬의 각도에 따라 다르게 표현되는 거를 실시간으로 알려준다고 하는데 실제로 그림을 그리기 전에 어떤 형태로 적용이 될지 나오게 된다는 말인데요. 사실 저는 그림을 그리거나 뭐 일러스트 작업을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은 아니라서 뭐 제 정확한 의견을 드리긴 힘들 것 같지만 확실히 기존보다는 여러모로 편리하게 사용 가능해질 것 같다는 생각은 들었습니다. 이건 제품을 받으면 테스트해서 여러분들에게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전체적으로 엄청난 변화라고 할 순 없지만 여러모로 좀 탄탄해진 느낌이 들었고요. 그리고 저는 다른 것보다 애플 펜슬 hover 기능, 이게 좀 기대가 됩니다. 아이패드 프로 같은 경우는 이전 세대에도 충분히 좋게 나왔던 제품이긴 하죠. 웬만한 기능들은 다 들어가 있었으니까요. 그래도 이번에 조금 더 개선이 되었다는 느낌이 들었고 아무래도 성능을 중요시 생각하는 전문가 분들에게는 어, 좋은 제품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에서 가장 중요한 가격에 대해서 알아볼게요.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것처럼 이번에 달러가 정말 미친 듯이 오르면서 국내 애플 스토어의 정식 출고가들도 상당히 많이 올라갔는데요. 많게는 이십만 원 이상 올라간 제품들도 있었습니다. 그런데 이번에 새로운 아이패드가 두 가지가 나왔잖아요. 가격이 혹시 얼마나 올라갔을까? 혹시 가격이 오르지 않고 동결이 될 수 있지 않을까?
라는 작은 기대를 가지고 비교해 봤는데요. 상당히 많이 올라갔습니다. 원래 아이패드 구 세대 같은 경우는 사십사만 구천 원부터 구매할 수 있었는데요. 이번에 새롭게 나온 아이패드 십 세대 같은 경우는 육십칠만 구천 원입니다. 가장 저렴한 기본 모델이지만 상승폭이 상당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. 무려 이십삼만 원이나 인상되었습니다. 당연히 디자인도 풀 체인지가 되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감안은 했지만 확실히 너무 비싸다고 느껴졌어요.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. 이 돈이면 한 십만 원만 보태서 아이패드 에어를 사는 게 더 혜자 아닌가? 라고 생각을 했는데 가격을 다시 보니까 에어의 가격이 기존보다 십오만 원 비싸졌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구십삼만 원에 팔고 있습니다. 이렇게 되면 차라리 지금 쿠팡이나 십일 번가 같은 곳에서 아이패드 에어를 사는 게 훨씬 더 이득이지 않나? 이런 생각이 계속 들었습니다. 이것도 가격이 인상될 수도 있고 달라질 수도 있지만 아이패드 지금 구매하시려는 분들 차라리 이 기회에 얼른 쿠팡이나 십일 번가 가서 구매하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프로 라인업을 보면 좀 더 참혹한 상황인데요. 원래 기존에 나왔던 엠 원 아이패드 프로, 이게 십일 인치 버전 같은 경우는 백만 원에 살 수가 있었습니다. 그런데 이번에 나온 M2 아이패드 프로, 이거는 백이십오만 원부터 시작을 해요. 가격이 무려 이십오만 원이 올라간 셈입니다. 정말 엄청나게 올라갔죠. 이 제품 같은 경우도 쿠팡에서 조금 전까지 확인해 보니까 약 구십만 원 정도에 아직 구매할 수 있더라고요. 물론 지금 이 순간에는 또 다른 가격일 수 있지만 어쨌든 이전 세대 프로 구매하실 분들은 어서 서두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이렇게 가격에 대해서 좀 알아봤는데요. 아무리 달러가 많이 올라갔다고는 하지만 이번 애플의 가격 인상은 솔직히 좀 너무하다고 느낄 정도로 많이 오른 것 같습니다. 기존에도 비쌌던 제품이 이렇게 가격이 거침없이 오르니까 뭐랄까 현타가 오네요. 오늘은 이렇게 새롭게 나온 두 가지의 아이패드를 살펴봤습니다. 다른 것보다도 가격이 가장 거슬리는 부분이긴 하죠. 그래서 지금 좀 싸게 구매할 수 있을 때 쿠팡에서 전세대 사는 것도 나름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저희는 제품 받으면 좀 더 자세한 리뷰로 돌아오도록 하고요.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지금까지 별남이었습니다. 바이.